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죠? <laughs>
<laughs>
오늘은 스탠리파크에 왔어요.
Yeah, it's sunny as hell.
어, 진짜 날씨가 너무 좋아요. 와, 미쳤죠? 밴쿠버에 여름에 와야 하는 이유. 아무튼 스탠리파크가 유명해서 다들 아실 것 같긴 한데 이 밴쿠버 다운타운에 있는 엄청 큰 공원이거든요.
Yeah, it's not always Vancouver.
음, 항상 레인쿠버는 아니고 이렇게 여름에랑 봄에는 날씨가 좋아요. 여기, 저기 다 산이거든요. 이렇게 요, 저희 뒤편은 다운타운이고 여기 앞에 요트들 있고 약간 그 부산의 그 센텀에 요트 경기장이라고 그러나? 약간 거기랑 비슷해요. 도시 있고 요트들 많고.
So true.
You don't even know.
Is it true?
It is true. <laughs> <laughs> 음, 그치.
I know. 그치?
옆에서 못 알아들어도 대답을 열심히 합니다. 어. 여기 길 한쪽은 여기 자전거 길이라 가지고 조심해야 돼요. 오, 여기 잠깐만. 요렇게 도시, 자연, 그리고 요트들.
여러분 같이 swim 하세요.
Swim?
Yeah.
추울 텐데? I think it's too cold. 솔직히 여기서 수영한 사람 별로 본 적 없어요. 이쪽 말고 반대편으로. 근데 저희가 뭐 할 거냐면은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 이 공원 쭉 따라서 한 바퀴 돌면은 반대편에 잉글리시 베이라는 곳으로 나가거든요. 거기는 여름에 수영하는 사람들도 있고 거기서 그 뭐라 그러지? 불꽃 축제도 하고 거기서 sunset 보면 예뻐요. 예쁜가? 그럴, 그럴걸요?
할머니 귀여워.
할머니?
어.
Which 할머니?
왼쪽.
왼쪽? 응?
Behind. 왼쪽.
어, 오른쪽? <laughs> 저희 남편이 왼쪽, 오른쪽을 엄청 헷갈려 해가지고 영어로도 헷갈려하고 한국말로도 헷갈려하고. 요 이렇게 테두리 길 따라서 걸을 건데 공원 안쪽이거든요. 이쪽으로 가면. 글로 가면 아쿠아리움도 있고 꽃 같은 거 많이 있는 정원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데도 있거든요. 거기서 저희 약혼 사진 찍었었어요.
그치요.
네, 그치요. 헉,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진짜 수영만 요트 경기장인 것 같다, 이름이. 거기 센텀에. <laughs> 거기랑 진짜 비슷하죠? <laughs> 그리고 여기 바로 옆에 여기 바다잖아요. 여기서 가끔 걔 뭐지? 물개라 그러나? 걔네 볼 수 있어요. 저 이때까지 한 두세 번 봤는데 진짜 너무 귀여워요. 오늘도 볼 수 있길.
Yeah, 볼 수
볼 수 있길. 헉, 여기 밑에 있다. 아니, 물개 아니고 그 새.
Like a rock or something.
우와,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우와, 너무 신기하다. 음. 우와. 헉, 움직인다. 오! 우와, 물고기 잡았다.
Got a fish.
우와.
물고기. <laughs> 물고기. Oh, he's going away. He's like, we're sketching him out.
Really?
Yeah, he's going away.
어, 안녕. 저희 남편이 물고기란 말이 너무 웃기대요.
Yeah, it's just funny.
<laughs> 그냥 한 번도 전 웃기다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Actually, I was talking to Chad about that yesterday.
Oh, really?
Yeah.
What did he say?
Actually, he said something and then I couldn't finish what I was saying.
Oh, okay.
So that's funny. But I still think it's funny.
그 물고기를 진짜 직역하면은 그거잖아요. 물, water, water, 고기, meat. <laughs> 그 남편이 <laughs> 그게 뭐냐고.
Yeah, <laughs> that's it.
근데 제가 그랬거든요. 어 근데 사실 먹는 물고기는 물고기라고 안 하고 보통 생선이라고 한다니까 그게 더 이상하대요. <laughs> 근데 저
Is whale 물고기 too then?
No?
Right, like that makes sense.
Whale is not fish.
I know, but
They're just 고래.
but there's still meat in the water.
I mean, it doesn't literally meat. It, wait, did it wait, what?
I mean, literally it does.
I mean, I I don't think it means like actual meat though.
<laughs>
Anyway.
Nah, I just think it's fun.
네. 짠. 진짜 예쁘죠? 완전 힐링. 근데 여기 다운타운 보이는데 돌아서 지나가면은 그냥 진짜 대자연이에요. 어, 사실 오늘 왜 나왔냐면은 그 레이즈 감자칩 있잖아요.
Bald eagle. Two bald eagles.
Where? 헉! 어떻게 못 찍었어? 오, 잠깐만. 헉, 독수리, 독수리. 대머리 독수리. 우와.
대머리? Bald?
응.
That's awesome then.
어.
It translates directly. <laughs>
야, 대머리 독수리. 대머리 독수리 맞죠? 맞을 거예요. 아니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는 뼛속까지 문과생이라 걸었는데 한 한 시간 남짓 걸리나? 그렇군요. 네, 걷고 이제 잉글리시 베이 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나가면은, 그래서 조금 걸어가면 세이프웨이가 있어서 거기 가서 레이즈 허니버터 맛을 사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어느 게 더 맛있는지. 헉, 아까 그 새우 또, 또, 아, 날아오고 있었거든요. 진짜 멋있었는데 익룡처럼. 그것도 못 찍었어요. 확대 확대. 진짜 자연의 신비. <laughs> 진짜 여기 막 걸어다니면은 이런 애들도 보이고, 심지어 저희 집 창문으로 독수리가 종종 보여요. 매우 신기한 나라. 어머, 걷는 거 고상하게 걷네. 고급지네, 고급져. 산 잘 보이죠?
Yeah.
<laughs> 대답 너무 열심히 한다.
Yep. Yep.
저기 건너편에 보이는 데가 웨스트 밴쿠버?
Nope.
Really?
No, it is.
H. 좀 더 이쪽은 노스 밴쿠버, 요쪽은 웨스트 밴쿠버. 아주 부자 동네. <laughs> 너무 근데 예뻐요, 저기. 살고 싶은 동네. 여기 웨스트 밴은 대중교통으로 가기 좀 먼데 여기 노스밴 이쪽 있잖아요. 여기는 그 다운타운의 워터프론트라는 역에서 시버스 타고 갈 수 있거든요. 그거 타고 가면은 이렇게 밴쿠버 다운타운 풍경도 보이고 노스 밴쿠버 풍경도 보여가지고 되게 예뻐요. 노스 밴쿠버에 딱 내리면은 거기 역이라고 해야 되나? 정류장? 역? 역이 맞겠죠? 아무튼 <laughs> 거기 딱 내리면은 마켓이 있거든요. 여기 밴쿠버의 그랜빌 아일랜드 마켓 유명하잖아요. 그거만큼 크진 않은데 크기가 나쁘지도 않고 안에도 잠깐 구경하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당일치기 이렇게 여행하는 거면은. 그리고 어, 청설모 지나간다. 지금도 있나 모르겠는데 거기 약간 한국식 치킨집이 있었거든요. <laughs> 근데 갔을 때 먹었는데 맛있었어요. 포케도 맛있었고. 저희 남편은 가면은 그 멕시칸 음식 맨날 먹어요. 글루텐 때문에.
남편?
응. You always eat the yeah <laughs> Mexican food when we go to Lonsdale Quay.
<laughs> That's me. <laughs>
역 근처에 오 캐나다 구스 찍었는지는 모르겠어요.
Locals.
아니 찍으려고 했는데 찍혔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노스 밴쿠버에 가시면은 그 딱 내리는 역 근처에 폴리곤 아트 갤러리라고 있거든요. 거기도 건물도 멋있고 미술관, 박물관 이런 거 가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가볼 만한 곳이에요. 귀여운 청설모. 어머, 뭐 먹는 거 봐. 너무 귀엽. 어, 미안해.
I'm gonna take a photo.
It's okay.
미안해요.
가자.
미안해요.
가자.
미안해요.
죄송해요.
유튜버의 삶.
Yeah, so true.
<laughs> 영상 두 개 올려놓고.
So true.
현재까지 올린 영상 단 두 개. 프로 유튜버인 척. 아무튼 다음에는 사진 찍는 걸 방해하지 않겠습니다.
Uh, it's very blue.
어허. 오늘은 그 저의 파란 필터 선글라스를 안 꼈음에도 <laughs> 진짜 화면 보시면 다 아시겠죠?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완전 파랑파랑한 하늘. 지금까지 삼 킬로미터 걸었고 총 십 킬로미터거든요. 근데 여기가 평지여가지고 걷는 게 힘들진 않아요. 그 도시에서 좀 멀어져가지고 여기 자연만 보이잖아요. 여기 근처에서 제가 물개를 몇 번 봤거든요. 아마 저쪽은 사람도 많고 막 요트 이런 게 왔다 갔다 해가지고 물개들이 잘 안 오는 것 같고, 여기 이쪽에 이렇게 조금 한산한 여기가 물개들 한 번씩 오는 것 같아요. 저 여-, 항상 보면은 여기랑 여기 이렇게 앞에 커브잖아요. 여기 돌면 나가면 아직도 약간 조금 자연자연하거든요. 거기서 물개 몇 번 봤었어요. 그래서 이, 여기 만약에 오시면은 혹시나 물개가 보고 싶으시면 요 근처에서 물 쪽을 보면서 가면은 물개 보실 수도 있어요. 저 다리가 영화에도 몇 번 나온 것 같아요. 밴쿠버에서 영화 은근 많이 찍거든요. 근데 영화에는 밴쿠버로 나오진 않고 다른 도시로 나오긴 하는데 영화 되게 많이 찍어요. 그래서 가끔 다운타운 돌아다니다 보면은 그 영화 찍는 장면을 볼 수 있어요. 근데 뭐 그렇다고 <laughs> 유명한 헐리우드 스타를 본 건 아니지만 영화 찍는 거는 많이 봤어요. 수상 비행기인지 그거. 그리고 크루즈는 어, 요만큼 왔어요.
It's a ship. Yeah, this uh, this this video is sponsored by Princess Cruise Line.
<laughs>
That's right. We got fucking hella sponsors. I mean, sorry, we got hella <laughs> sponsors.
All those stuff that you swear I have to cut it.
I know. I'm sorry, but hella's not swear.
I mean, I've been doing it. Hello's fine. You said fuck.
Oh yeah, yeah. I know. I that's why I said it again.
Yeah.
It's so true.
어?
What you're saying, so true.
Did you understand?
No, of course not.
<laughs> 세상에서 대답 제일 열심히 한 사람. 저도 앞으로 수업 시간에 가면은 못 알아들어도 대답이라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어, 아무튼을 그만해야겠어요. 아무튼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아무튼 없이 어떻게 말을 다시 시작하지? <gasps> 우와, cruise ship에서 엄청 시끄러운 소리. 어, 어디 갔어? 아, 저기 있구나.
미안해 여러분, 번거로서.
What?
미안해.
아, 방구라서. <laughs> 방구 아니고 cruise ship.
아무튼 제가 아무튼 말고 다른 말을 찾아볼게요. <laughs> 아무튼 캐나다 구스. 근데 너무 가까이 가지 마세요. 얘네 되게 공격적이거든요. 와, 와, 와. Don't do it, don't do it. <laughs> 어, 자기야, 하지마, 무서워.
가자.
어. 좀 공격적인 친구들이라. 어머, 어머, 무서워, 왜 저래. 안녕, 친구들. 자는데 깨워서 미안해. 잘 자. 어, 거기, 거기 자리 괜찮다. 여기는 통로라 거기서 자리. 어! 구스 똥 밟을 뻔. 또 캐나다 구스 쟤네들이 좀 공격적이어가지고.
Maybe that in the water can be a seal. You see that?
헉! 저기, 잠깐만요. 다시 만난 캐나다 구스. 아니, 여기 물개가 있었거든요. 영상 찍으려고 했는데 눌렀거든요. 근데 제가 다시 실수로 한 번 더 눌러가지고 하나도 안 찍혔어요. 아예 아까워. 그래서 요 부근을 지나실 때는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려서 <laughs> 걷다 보면은 물개, 바다사자, 해달 이런 애들 중에 하나 볼 수도 있어요. 확실한 건 아니에요. 볼 수도 있어요. 어? 나의 뮤즈 갈매기다. 이거는 찍어야 됩니다. 필름 카메라로. 잠깐만요. Can you hold it? I need to take a photo of my.
There was a seal, babe. In the shot, there was just a seal there. I was, I was like, oh, we're recording a seal. I see what's going on. There. 물개?
어.
Mul dog?
여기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있다. 어떡해, 너무 신기하다. 필름 카메라 찍겠으면 못 찍었어요. 신기하다. 바로 앞에 있다. 여러분 보셨죠? 어, 물개가 바로 앞에 있다. 어떡해, 너무 귀엽다. 어, 어, 어디 갔어? 어, 너무 신기해. 이렇게 가까이 본 건 저도 처음이에요. 동물원 말고. 어디 갔지?
어, 또 보고 싶다. 너무 귀엽다.
Not though that's how I feel every time I'm near you. Were you recording that? Were you recording that?
Yeah, I think I got it. But <laughs> what?
Hell yeah. Cause I got I get I get how you point.
Hobby point.
Yeah.
Hobby point 일 점 획득.
Yeah.
근데 저희 남편 진짜 착하거든요. 천사예요, 천사. 저는 악마, 남편은 천사.
What?
You're an angel and I'm a Satan.
Not Satan.
밴쿠버 이렇게 일 박 이 일로 짧게 오는 거 아니고 좀 길게 오시면은 여기 지금 산 보이잖아요. 저런 데 위에 등산하러 가도 진짜 멋있어요. 근데 곰은 만날 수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laughs> 그래도 곰은 만나면 다행이고 쿠거가 더 무서우니까 그것도 조심하세요. Seal? There's something in there.
Yep, that is. There's a couple of them.
Seal?
Yeah.
어, 어, 저기 또 있다, 또 있다, 물개. 물개 또 있다.
Zoom in. They're, they're gonna come back up.
But they're gone.
There's a person.
헉, 저기다. 어머, 어떡해. 어떡해. 어, 심장이 터질 것 같다. 너무 귀여워. 어떡해. 어디 갔어? 아, 너무 귀여워. 순발력이 딸려가지고 확대를 못했네. 바람이 엄청 불어가지고 소리가 제대로 담길지 모르겠어요. 바람이 너무 시끄러워서. 네. 저기 끝에 저기 있잖아요. 저기가 저희가 다니는 학교예요. 유비씨. 저희 거의 끝까지 다 왔거든요. 이제 저기 다시 좀 도시 같은 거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 끝에 오면은 수영장도 있어요. 여름에만 하긴 할 텐데 한 몇 불인지 기억은 안 나는데 별로 안 비싸고 이렇게 야외에서 수영하실 수도 있고 좀 더 걸어가면은 잉글리시 베이로 이어져요. 그 잉글리시 베이 가면은 캑터스 클럽 카페라고 여기 캐나다 여기저기 있는 레스토랑 있는데 거기도 여행 오면 많이 가시더라고요. view가 좋아서 그런지. 아무튼 공원 끝에 요렇게 수영장이 있습니다. 약간 한강 수영장 느낌.
The goose shits.
어, 맞아. 근데 여기 <laughs> 수영장 열기 전에 거의 한 며칠 전에 저희가 한번 왔었거든요. 근데 그 구스들이 똥을 엄청 싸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저희는 여기서 수영 안 하려고요. <laughs> 하지만 상관 안 하신다면은 한번 와보세요. 보이시죠? 저렇게 구스들이 안에 들어가서 샤워하고 응가하고 아주 난리 난리를 치더라고요. 신경 안, 저런 거 신경 안 쓰시면은 와서 수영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 왜냐면 바다도 바로 앞에 있고 공원에 있어서. 아직 수영장이 개장을 안 해서 그런지 아니면은 문 닫는 시간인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가게가 다 닫혀 있긴 한데 여기 이렇게 음식도 팔아요. 그 옆에 화장실도 있고 굳이 수영장을 안 가도 이런 데서 이렇게 사가지고 먹으면은 재밌으니까. <laughs> 근데 또 저희 남편은 이런 데 오면은 글루텐 프리 음식이 없기 때문에 저희는 이런 데 못 옵니다. 슬프게도. 그래서 여길 따라가다 보면은 여기 옆에는 놀이터 있고 이제 여기서 쭉 걸어가면은 잉글리시 베이가 나올 거예요. 요 길 따라서 걸어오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잉글리시 베이가 드디어 나옵니다. 여기 앞에 저기 약간 노란 색깔 있는 저 빌딩이 그 캑터스 클럽 카페거든요. 저기가 아주 네이버 블로그에도 검색하면 <laughs> 많이 나오는 거. 저는 딱 한 번 가봤어요. 한국에서 가족들 놀러 왔을 때. 아무튼 여기 잉글리시 베이 오면은 앞에 가게도 많고 이렇게 쭉 걸어가면은 데이비 스트리트라고 있는데 거기에 무모 키친이라고 엄청 맛있는 한국 치킨 파는 것도 있고 그 옆에 벨라 젤라테리아라고 제 주관적으로 밴쿠버에서 가장 맛있는 젤라또. 네, 아무튼 저는 이제 세이프웨이의 허니버터 맛 레이즈 칩을 사러 가보려고 합니다.